장모님 데이 만들 거예요. 장모님 데이 만들 거예요.
엄마
어머니 친구 왔어요. 어머님 보러 왔어요. 네, 주인공.
또 보러 왔어.
어머.
되게 이쁘게 꾸미셨어.
예뻐지셨다 더.
어머님 같이 먹을까요 오늘?
엄마 오늘 약속 있어. 친구랑.
친구 몇 명이요?
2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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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무섭죠?
아줌마들은 다 착해.
아, 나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네. 한번 물어봐요. 네.
어머. 그래?
네.
진짜?
한번 물어봐요. 네.
언제 가?
우리 좀 이따가.
아, 그럼 엄마 알았어.
한번 물어봐요.
그래.
네. 너무 준비하자. 오케이. 도와줘만.
알았어, 도와줄게.
갑시다.
갑시다.
진아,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졌어. 엄마 친구도 만나고 같이.
아, 그래요? 다행이에요. 다행이네요.
아, 친구분들도 초대했으니까 이제 얼마나 기분 좋으세요.
어머니 좋아하는 음악 있어요? 트로트?
트로트 발라드. 엄마 임영웅 막 이런 사람들 좋아하지.
임영웅. 우리 엄마도 임영웅이었구나.
누구?
임영웅.
이 사람?
어.
젊은데?
요즘 젊은 사람들 좋아해.
진짜?
따라 부르신다.
어머님 노래 부르네요?
아, 노래 교실도 가.
그래요?
어.
노래 교실 가요?
어.
되게 좋아하신다.
기분 엄청 좋은데? 날씨도 좋다.